SM엔터테인먼트의 이수만 대표는 최근 인터뷰에서 트로트 가수 아이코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수만은 한국 연예계에서 유명한 인물로 다수의 성공적인 그룹을 제작하고 많은 아티스트들을 훈련해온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아이코에게 처음 주목한 것은 미스트롯 무대에서였다고 말했습니다. 아이코는 무대 위에서 매력적인 목소리와 에너지를 발산하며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음악에 대한 깊은 열정이 돋보였다고 합니다. 이수만은 또한 아이코가 SM엔터테인먼트의 오디션을 5번이나 보았지만 그때마다 선발되지 못한 것이 아쉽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잠재력을 더 일찍 알아보지 못한 점에 대해 유감스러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수만은 타 기획사들에서 아이코를 놓친 일이 오히려 그녀가 재능 있는 가수로 성장할 기회를 얻는 계기가 되었음을 강조했습니다. 인터뷰 말미에서 이수만은 비록 SM엔터테인먼트에 합격하지 못했지만 아이코의 열정이 사라지지 않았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아이코는 이후에도 꾸준히 노력하며 음악 실력을 갈고 닦았고 이러한 끊임없는 열정은 다른 기획사와 제작자들에게까지 그녀의 잠재력을 인정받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기획사의 지원을 받아 아이코는 공연과 예술 활동을 이어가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자신만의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수만은 그 시절 결정을 아쉬워하면서도 아이코가 대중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모습을 보며 기쁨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아이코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아이코의 이야기는 열정과 꾸준한 노력이 모든 도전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며 그녀는 새 기획사의 후원을 통해 무대 위를 넘어 더 넓은 예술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독특하고 에너지 넘치는 연주 스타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트로트 스타로 트로트 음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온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연기력을 겸비하여 관객들에게 활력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무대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경력은 음악 리얼리티 프로그램 미스트롯에 출연하면서 더욱 탄탄해졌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녀가 자신의 재능을 대중에게 뽐내고 관객들과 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였습니다. 미스트롯은 아이코에게 단순히 유명세를 가져다 준 것을 넘어 음악계 동료들과의 교류를 넓히고 팬들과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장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미스트롯 3가 방송을 재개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에서 팬들의 격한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이 소문은 TV조선의 결정과 관련된 다양한 원인들을 다루고 있지만 아이코의 경력과 명성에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열정과 꾸준한 노력으로 아이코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한국 음악 무대에서 여전히 빛을 발할 것입니다. 미스트롯 3회 방송 중단 소식에 팬들과 지지자들은 우려를 표했지만 아이코가 이 도전을 강하게 이겨내길 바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특유의 연주 스타일로 트로트 음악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녀는 활기찬 무대 연출과 감성적인 음악 표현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경력은 단순히 한 편의 TV 프로그램에 국한되지 않고 수년간 쌓아온 노력의 결실입니다. 그녀는 가창 경력 외에도 라이브 공연, 음악 페스티벌 참여 등 다채로운 예술 활동을 이어가며 모든 상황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이코의 예술 활동의 다양성은 한국의 경쟁이 치열한 예술 산업에서 그녀가 장기적인 커리어를 유지하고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비록 미스트롯 3가 중단될지라도 아이코는 팬들의 마음속에서 언제나 밝게 빛나는 이름으로 남아있을 것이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기억에 남을 공연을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아이코가 MBN 방송사와 계약을 맺어 엄청난 수입을 올린 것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 2년 동안 그녀는 적어도 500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하니 이렇게 어린 나이에 트로트 가수로서 이룬 성과는 실로 놀랍습니다. 아이코는 광고 촬영을 포함한 여러 개인 프로젝트는 물론 전국 공연과 솔로 앨범의 로열티까지 지급받으며 트로트 업계에서 그의 인기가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MBN과의 계약에서 벌어들인 수입은 아이코의 개인적인 성취일 뿐 아니라 음악계에서 그녀의 영향력을 인정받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성공으로 인해 아이코는 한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유망하고 잠재력을 지닌 신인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경력은 아주 어린 시절부터 꾸준히 성장해왔으며 최근 계약을 통해 얻은 거액의 수입은 트로트계와 주요 언론이 그녀의 매력과 재능에 주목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코가 이토록 주목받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는 청아한 목소리와 감각적인 연주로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을 사로잡고 있으며 이러한 매력은 그녀가 세대의 경계를 뛰어넘어 한국 음악계에서 흥미로운 젊은 상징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앞으로 그녀의 커리어가 더욱 발전할수록 아이코는 음악 프로듀서들과 방송사들로부터 더욱 강력한 투자와 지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MBN과의 계약에서 얻은 거액의 수입은 그녀가 음악 경력을 이어가는 데 큰 동기부여가 되었을 뿐 아니라 더욱 다양한 무대를 통해 자신의 꿈을 펼쳐나가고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인해 아이코는 트로트계의 중심에서 화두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성공담은 젊은 예술가들에게 꿈을 좇아 도전하는 데 강력한 동기가 되어 줄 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의 발전과 혁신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이제 방송사와 프로듀서들의 지원 아래 광고 촬영, 콘서트 개최 등 더욱 다양한 프로젝트를 자신 있게 추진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그녀가 강력한 개인 브랜드를 구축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주 트로트 가수 아이코와 그녀의 아버지가 KBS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끌 예정입니다. 아이코는 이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진로와 학업에 대한 계획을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아이코의 아버지는 딸이 유명해진 이후 그녀의 곁에서 끊임없이 뒷바라지해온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성공을 거둔 아이코 덕분에 가족은 훨씬 나은 생활 환경을 누리게 되었지만, 아버지는 딸이 빡빡한 스케줄 속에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가족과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아버지는 아이코가 예술 활동과 학업을 병행하는 것이 큰 도전임을 이해하고 딸에 대한 깊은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날처럼 성공을 거두기 위해 아이코는 학업과 커리어에 더욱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지원 아래 아이코는 자신의 목표와 꿈을 차근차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가 아니라 학업에도 열심히 임하는 학생으로 인기를 끌기 시작한 이후에도 가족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며 성장해왔습니다. 아이코와 가족의 삶이 변화했지만 그녀의 행복과 전반적인 성장이 여전히 가장 중요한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예술의 길에서 아이코는 가창력과 연주 실력을 끊임없이 연마하며 예술과 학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녀는 여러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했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이를 극복해 나가며 스스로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이러한 노력과 행보는 그녀 자신에게 자랑스러운 일일 뿐만 아니라 예술가를 꿈꾸는 다른 젊은이들에게도 큰 영감과 힘이 됩니다. 그녀는 음악과 예술의 열정을 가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감이 되고 싶어하며 더 많은 이들이 예술의 길을 꿈꾸고 도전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자 합니다. 든든한 가족의 지원과 아버지의 세심한 보살핌 덕분에 아이코는 자신의 새로운 도전에도 자신감 있게 임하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부단한 노력과 열정으로 자신의 꿈을 실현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삶도 더 아름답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아버지로부터 받은 투지와 철저한 지도력은 그녀의 예술과 삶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앞으로도 그녀가 나아갈 길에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